I hope to see you play tomorrow.
Thank you.
What what Audi you drive?
Audi?
Yeah, what is your favorite car?
Um,
네, 류 사장, hast du das Trikot?
Ja, ja, genau. Hier.
아, 오케이, 오케이. Und der Stift?
플로리안 뭐예요?
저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밀, 밀수업자예요. 아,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수상한데?
아니, 수상하지 않아요.
오늘 옷이 뭐예요?
저의 피부예요. 뮌헨 팬이잖아요. 우리 류 사장도 여기 안에는 아마 지금 안 보이실 텐데.
아까 근데 이분 독일어 하시던데?
아, 예, 예, 예.
보여주세요. 뭔데? 보여주세요.
자, 짜잔.
아, 뮌헨 유니폼이구나. 뮌헨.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오늘 우리가 사랑하는 김민재, 바이언 선수들 다 하나씩 하나씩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우리한테 찾아왔어요. 그래서 저한테 부탁드린 게 이거예요. 저는 이번에 쿠팡플레이랑 preview talk도 하고 선수들도 만나고 잡담 좀 하러 왔습니다. 우리는 내일 경기 때 봐요. Mia san mia?
Ja, Mia san mia.
Mia san mia.
네, 어차피 뭐 뮌헨 우승은 못하겠지만 다음 시즌.
뭐라고 하셨어요?
아니, 케인이 있잖아요, 케인.
아니잖아요. 그럼 우리가 얼른 한번 들어가서 뭐, 뭐 해야 될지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조심히 돌아가세요. 김민재가 어떤 차 좋아할까?
글쎄요.
바이언의 후원사가 아우디잖아요. 걔네들은 출퇴근할 때 아우디를 타야 돼. 내 마음속에 현대일 수도 있잖아. 아이오닉 파이브 엔. 막 기회가 되면 한번 몰래 물어볼게요.
컴파니의 뮌헨 과연.
아, 왜 그러세요? 근데 오늘은 내 이제 아무래도 생방이잖아. 오늘 reading하고 reading한 다음에 실제로 바이언 선수들 만날 거예요. 오늘 훈련하는 날이라서 누구를 만날 수 있는지 사실 몰라요. 멀리에서 아이고 김 사장 일로 오세요 이렇게 해야 돼요. 관계자분이 오셨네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Wow. 근데 왜, 왜 지하실로 가요?
저희 지하가 대기실.
어, 안녕하십니까. 어, 반갑습니다.
끝나겠다 이제.
반가워. 아, 오랜만이다.
플로리안 오늘 굉장히 중요한 role입니다.
나 이런 거 처음이야. 어?
오늘 플로리안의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음량은 최대한 올려주시면 좋아요. 나 질문 하나 있어. What is your dream car?
포르쉐 카이엔? 저는 사실 이제 차에 막 그렇게까지 크게 욕심이 없는 사람이라 저는 그래서 근데 한국 차를 좋아하긴 해요. 지브이팔십.
오. 내일도 만나요. 야, 진짜 사람들이 진짜 많다. 나 무시알라랑 대화했다는 게 난 믿을 수가 없어. 나는, 난 번역했잖아. 독일말 거의 까먹을 뻔 했는데 무시알라도 그렇게 잘 하지 못해서 수준이 맞았어요.
플로리안 독일 사람 맞네. 플로리안 살짝 떨던데.
느꼈어요?
아, 느껴지진 않았어.
아, 아이고 수고 많으셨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어땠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In Korean and German?
I speak German.
Yeah. Bin Deutscher.
Also.
Bin ihr sowas wie ja, ein Entertainer in Korea?
Lebst du hier?
Ja.
Wahnsinn, geil, Alter. Macht Spaß leben hier?
Ja.
Ja?
Hoffe, dir gefällt es auch.
Ja, wäre auch was für mich.
Wünsche was. Ciao. Dyer, you have one moment? I hope to see you play tomorrow.
Thank you.
What, what Audi you drive?
Audi?
Yeah, what is your favorite car?
Um, I'm not really a car person.
You're not a car person. You're a soccer person. <laughs> Are you Germans? Da bist du Deutsche? Wow, freue mich kennenzulernen.
Peter.
So, wie seid ihr, wie seid ihr hergekommen?
Wir leben in Tokio.
Ach, ihr wohnt in, ja, ich wohne in Tokio. Ich wohne in Seoul.
Ah, sehr
Wahnsinn. Welcome to Bayern. Wir sind mir. Wir sind mir. Can I ask you a, a personal question? What is your favorite car?
My favorite car, probably um, Porsche nine hundred eleven.
Yeah. Oh, Porsche? eleven. Wow, that's a good man. <laughs> 와, 근데 이게 무시알라를 직접 만나보면 떨려. 온몸이 떨려. 아, 코치진이 점점 나오, 나오기 시작하네. 오, 곰파니. 와, 씨. 어, 왜 그래? 왜 이렇게 엄격해?
너무 아쉽다. 김민재 선수 지금 삼 미터 한 삼.
말 시켰다. 조심히 들어가요. 사랑해요. 아,
김민재 선수 냄새 안 맡고 왔습니다.
팔리냐는 좋다. 어, 얘는 알잖아. 포르쉐. 수고 많으셨어요. 어, 음. 아, 이거 아스날 이거 안 되겠다, 야.
새로 나온 거예요? 새로 나온.
여기, 여기만 사신 지금. 아니, 장난이지.
무시하라.
이리 와. <laughs> 내일도 경기 보러 나와요?
감사합니다. 아, 티켓팅 못했어요. 네.
아, 네.
이스타에서 잘 봤어요. 유로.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laughs> 기대하겠습니다.
사진 좀 찍을 수 있을까요?
어, 당연하죠. 찍어요. 네. 타이머가 있네. 괜찮아요? 네. 그래. 이거 훨씬 낫다.
감사합니다. 사인 하나.
<laughs> 아니, 진짜 무슨 오늘 무슨 상황이야.
잠깐만. 거기.
조심히 돌아가세요.
야, 여기 뮌헨 진영에서는 플로리안 연예인이구나.
한번 눌러주세요. 아, 아직도 믿을 수가 없네. 다양한 축구 선수들 다 직접 이제 만나서 또 무시알라랑 또 인터뷰 해보고 좀 더 많은 잡담하고 싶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보안이 너무 철저해. 대신 다이아는 만났네. 근데 원래 축구 잘하는 사람은 자동차도 좋아한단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Um, I'm not really a car person.
물론 오늘 이제 민지는 못 만났지만 내일도 기회가 있으니까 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카날두TV 많이 응원해주세요.
예. 오케이, 플로리안. 오늘 뭐예요? 뭐 왜 왔어요, 여기?
어, 바이언이 토트넘 부셔버리는 그런 거 봐야죠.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전 토트넘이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사실 승부 다 떠나서 선수들이 안 다치게 경기했으면 좋겠죠. 그나브리! 자, 일단은 여기로 들어가야 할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네?
오!
<laughs> 잘 지냈어요?
오, 레전드!
아,
어!
오늘 저는 그냥 경기 보러.
뮌헨, 바이언, 바이언, 오케이.
아, 바이언. 네, 바이언.
질문 하나만 있어.
예, 예.
Dream car.
Dream car 아까 여기 아우디 전시 봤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어, 어떤 차종?
어, 사실 제가 아이언맨을 좋아해서 우리 아이언맨이 타고 다녔던 이트론. 예, 너무 멋있잖아요. 아우디 화이팅! 바이에른 뮌헨 화이팅!
역시 우리는 우리야! 가자! 불사자! 와. 와, 씨.
야, 야, 미쳤다. 어이, 어, 아, 독일이었으면 이미 맥주 샤워가 시작이 됐을 거예요. 그래요? 우! 독일의 아들. 우! 와.
제가 오늘만큼은 플로리안이 순수한 축구 팬입니다.
야, 너야 봐봐, 이거지.
와.
우! 야, 월드컵 이후 다시 만났네. 아주 십팔이었지. 아, 가슴이 아파. 아마 너야는 손해를 반갑게 맞이할 수가 없겠네.
안녕하세요. 뉴진스입니다.
아주 잘했어, 잘했어. 아, 진짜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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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까비!
자, 여러분들은 독일인이 축구를 볼 때 어떤 리액션으로 축구를 보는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야, 그렇지, 전환해주고 잡아놓고 대루. 아, 김민재.
오, 사인 받았습니다.
근데 거기 이제 에프씨 바이에른 뮌헨 레터링이 달라.
김민재 사인 받았어요?
어, 밀려 밀려 가자! 올리자! 텔! 텔 가운데로!
오, 손흥민?
그나브리! 아! 이대로 가자! 하나를 놓자! 근데 토트넘이 왜 이렇게 못할까? 말씀해 주시죠.
자, 이유를 모르겠어요.
<laughs> 가자! 야! 아, 쥐가 났어. 아, 쥐가 났어. 보완할 게 많네. <laughs> 이게 바로 챔피언스 리그에서 나가는 팀 플러스 이제 유로리그에서 나가는 팀의 차이야. 아시겠어요? 이제 이피엘의 세대가 끝났어. Oh, I'm sorry. 다이아가 들어온 다음에 개판이야 지금. 다시 김민재 다시 인시켜. 다이어 아웃. 아웃. 민재하고 손이 잘 봤어요. 만나지는 못했지만 가까워진 것 같아. 언젠간 악수도 하고 아이고 김사장 그런 날이 오겠죠? 네, 어쨌든 어, 역시 바이에른은 이겼다. 네, 안타깝게도 뭐 김민재나 손이한테는 어떤 차가 제일 좋아하냐 물어볼 수가 없었지만 우리 계속해서 속상해서 언젠간 손이나 김민재도 콜라보 할 수도 있겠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제가 또 다음에 유익하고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카날두티비의 플로리안이었습니다. 빠이빠이.